집에 하나씩은 있는 체중계. 이 체중계도 원조가 있다는 사실까지 신경 쓰신 분들은 그리 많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정용 체중계의 원조 브랜드인 타니타의 제품을 소개시켜드리려 합니다. 먼저 에이치 에이 팔공일이라는 모델입니다. 요즘은 오히려 보기 힘든 아날로그 방식을 채택하고 있고요. 절제된 디자인이 인상 깊은 제품입니다. 색상은 화이트와 블랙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눈금을 볼 수 있는 창 가운데는 돋보기가 내장되어 있어 위에서 내려다볼 때 눈금을 확인하기 좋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영 점 조절계로 틀어진 영 점을 다시 잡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절제되고 심플한 디자인이 매력이고요. 어디에 두어도 크게 튀지 않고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게 이 제품의 장점입니다. 다음은 에이치 에이 육오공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 역시 아날로그 방식인데요. 창이 거대한 것이 특징입니다. 정면에서 보면 마치 자동차의 속도계를 연상케 하는 디자인을 갖고 있고요. 올라섰을 때 게이지가 오르는 모습 역시 속도계가 떠오르게 합니다. 역시 아래에 영 점 조절 톱니가 있어서 영 점을 맞춘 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전에 보여드린 제품보다는 사이즈도 크고 독특한 디자인을 갖고 있어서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커다란 눈금창이 시선을 끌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에이치디 육육이라는 제품입니다. 앞선 두 제품과는 다르게 디지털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제품에는 건전지가 들어가는데요. 에이에이 배터리 두 개가 들어갑니다. 역시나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이 매력이고요. 표시창도 넓어서 시인성이 좋습니다. 뒷면에 달려있는 감압 센서를 통해 측정하는 방식이고요. 자동 on off 기능이 있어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두 번 누르면 꺼지는 기능도 있어 다양한 옵션을 제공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동봉된 정품 스티커를 부착하시면 국내 정식 대리점인 H코리아에서 일 년간 서비스 지원을 받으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